따라란단단 따라란단단. 아, 뭐지? 아, 옆으로 가야 되나? 아, 옆이구나. 어. <clears throat> 자, 그래요. 음, 이거는 어, 이것도 뭐 그냥 음, 그럴 건데, 음, 그래요. 이건 이건 좀 이거 이건 좀 봤어?
네,
무슨 내용인지 알지?
네.
음, 그래요.
그, 뭐지? 그, 자기가 일 등 할지 일 등이랑 붙었는데, 이길 거란 생각 안 했는데, 그냥 이제, 뭐라 해야 되지? 그냥 했다고 했는데.
음, 맞아.
그냥 공을 쳤다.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어, 맞아. 그래서 막 <clears throat> 그걸 생각하지 않고 뭐 이길 거를 생각하지 않고 어, 목표에 지나치게 집중하지 말고 순간에 집중해라.
음,
그러니까 너무 막 목표에 집착을 하면 오히려 더 어, 그럴 수 있으니까.
음.
음. 자, last year, uh, Roberta Vinci uh, had a tennis match with number one ranked Serena Williams in the U S Open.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좀 나눠져 있는데 혹시 세레나 윌리엄스 누군지 아나?
아니요.
어, 실제 인물이거든.
아, 그래요?
어, 세레나 윌리엄스 엄청 유명한 사람이야. 흑인인데 어, 전 세계 근데 둘이가 쌍둥이인가 아무튼 뭐 자매가 있어. 그래서 한 명은 다른 윌리엄스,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 둘이가 전 세계 랭킹 일, 이 위. 그렇게 자매가 일, 이 위. 아무튼 어, 지금 아마 은퇴 아마 했을 건데 그래요. 어, 지금 이 부분이 여기서부터 여기 did까지 어디 있냐? 여기까지. <clears throat> 여기가 무슨 그렇게 나오거든요. 좀 길, 길어 이게 지금 글들이. 유에스 오픈에서 우승한 빈치 뭐 그거래요. 유에스 유에스 오픈에서 우승. 그러니까 그런 대회에서 우승했다 뭐 그런 거지. 음. 자, 그리고 나서 어, 여기서부터 여기 I won까지. 자, 여기까지가 그 우승한 뭐 승리 비결 아, 승리했던 어, 비결을 이렇게 나타내고, 음, 뭐 아무튼 그런데 어, <clears throat> 작년에 어, 빈치 이 사람이 테니스 경기를 어, 했다. 어, number one 전 세계 일 위 세레나 윌리엄스와 유에스 오픈에서 어, 아무튼 그 미국에서 어, 테니스는 크게 어, 네 나라에서 한 게 있거든. 그걸 다 우승하면 이제 그랜드 슬램이라고 하고. 근데 <clears throat> 아무튼 no one thought Vinci would win, but she did. 그죠? 이길 거라고 그 누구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녀가 그랬어. 이겼어. 여기서 얘가 대동사죠, 대동사. 그래서 얘는 일반 동사를 대신 할 때 쓰는 거지. 그래서 여기 win <clears throat> 이거를 일반 동사를 대신 쓰는 거다. 그래서 이제 did를 썼, 썼고 이제 was 이런 거 쓰면 안 된다는 거지. 비동사 쓰면 안 되고 일반 동사 할 때는 do를 써야 되니까. <clears throat> 자, 어, 자, 그 승리 비결이 어, an interview after the match, Vinci said she did not think it was possible, so she tried not to think about winning. 어, 그치. 상대가 안 되는 거야. 어, 이, 아무튼 너무 잘해. 진짜 잘해. 진짜 잘해서 게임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이긴 거지.
음.
진짜 미쳐. 이거 남자야, 남자. 아니, 아 여잔데 진짜 남자 같은. 아무튼 그래.
근데 이거 그러면 실제로 이긴 거예요, 저 사람이?
어, 실제, 실, 실제일 거야. 어. 절대 못 이기는 상대거든. 너무 잘해. 흑인인데 미쳐 그냥. 그러니까 남자라니까 진짜. 몸이 근육이랑 이런 게 막 테니스 막, 막 이렇게 하는데 소리도 장난 아니고 아무튼 그래. <clears throat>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어떤 인터뷰, 그 경기 끝나는 뭐 인터뷰에서 어, 이제 말했다. 그녀가 생각하지 않았다. 그래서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래서 그녀는 어, 이거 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다는 거지. Try not to. <clears throat> 자, 이기, 이기는 거에서 생각하지 않으려고. 그러니까 아예 좀 마음을 내려놨다는 거지. 자, in my mind I said, 어, 내 마음속으로 제가 말하기를 hit the ball and run. 그냥 공만 때리고 그리고 달려. Don't think, just run. 어, 생각하지 말고 그냥 달려. And then I won. 그러자 이겼네요. 이겼어요. 음. <clears throat> 그지? 음.
어, <clears throat> 그래요. 딱 그때 딱 뭔가 큰 그게 있을 때 어, 당면한 거를 이렇게 하면 된다, 뭐 그런 건데요. 자, Vinci's attitude stands uh, strongly against today's culture where we emphasize positivity too much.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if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at all까지가 나왔는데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되는데요. 어, 빈치 이 사람의 승리, 승리의 의의, 이 사람이 가진 승리가 갖는 의미가 무엇이냐? 어, 중요성이 뭐냐면, 음, <clears throat> 자, 빈치의 어, attitude, 태도는 어, 서 있다, 강하게 뭐뭐에 반해서. Against는 반대하는 거지. 자, 오늘날의 문화랑은 완전 반대다. 그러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 <clears throat> 그치? 어, 우리가 오늘날의 문화에서는 우리는 어, <clears throat> emphasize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는 강조한다. 어, positivity, 뭔가 긍정성을. 그치? 근데 too much, 너무나 많이. 어. 그러니까 우리는 뭔가 긍정적으로 해야 돼. 긍정적, 긍정적, 긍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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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 어, 그러니까 뭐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 넌 할 수 있어. 뭐 이렇게 한다는 거지. 음, 그게 완전 나쁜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어, 왜냐면, 어, 나, 못, 이- 나 이길 수 없을 것 같아. 그거 자체가 약간 부정적인 거잖아. 근데 그게 아니고, 아, 이겨야 돼. 이길 수 있어! 이런 거지. 어, 근데 그거에 반하는 거다라는 거야. 음, yeah, this stands strongly against today's culture. Where, 자, where <clears throat> 저 뒤에가 완전하겠지. 우리는 강조한다. 그 긍정성을. 어, 너무나. <clears throat> 자, 이 emphasize라는 단어 있죠? 여기 단어에 이 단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다, 좀 달라요. 이게 M, N, 자, empathize라는 게 있어요. Empathize. 자, 이 emphasize하고 empathize하고 발음이 거의 비슷, 비슷, 뭐 비슷해요.
<clears throat> 음, 근데 뜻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별해서 어, 알아두는 게 좀 그럴 수 있는 게 중요할 수 있는데 어, 이 empathize는 empathy에서 온 거거든요. Empathy. 이제 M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 pathy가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공감이라는 뜻이에요. 공감. 그래서 empathize는 공감하다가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아무튼 path, 아, path가 마음. 그래서 아. 자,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요. 뒤에 완전하니까 여기 where를 쓴 거고. 자, 그래서 어, 이러한 상황인데 긍정성을 너무 강조하는데 어, 지나친 긍정의 문제점. 자, 이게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긍정이 너무 지나치면은 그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야. 지나친 긍정의 문제점. <clears throat> 어, 너무나 낙관적이면 <clears throat> 자, if you are 어, if you are feeling like uh, something is impossible, then you are told that you are just uh, you are just not thinking positively enough. <clears throat> 그쵸? 음. 자, 보면은 만약에 네가 너 느낌을 갖는 거야. 자, 무언가가 불가능하다. 아, 아, 라고 아, 라는 것처럼 만약에 네가 느낄 때 아, 이건 나 못해. 아, 되면 그때 너는 <clears throat> then you are told that 너는 be told 하면은 뭐뭐라고 듣는 거라는 거지. 어, 듣는데 어, 어떤 소리를 듣나? 너가 그냥 단지 어떻게 충분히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clears throat> 너가 충분히 긍정적으로 어, 그냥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듣는다는 거지. 어.
자, <clears throat> 어, 너가 만약에 그거면은 음, 부가적인 것이다. 음. 어, 나 이거 못해요. 뭐 그러면은 어, 너가 좀 긍정적으로 좀 생각해봐. 뭐 이렇다는 거지. 근데 또 너무 이러면 좀 안 되지. 적당한 이제 현실성, 현실적으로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음, 여기 enough는 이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면 뒤에서 이런 식으로 어, 수식을 하는 거고요. 어, 그래서 이거는 어순을 잘 보고 어순 일단 말에 있어서 음. 어, 그래요. 음, 자, 그런데 자, however, 자, 그러나 <clears throat> 근데 if you 어, 만약에 if you really believe that something is impossible, 자, 그래요. 만약에 아, 너가 무언가가 진짜 불가능하다고 진짜 믿으면 or that 어, 아니면은 you won't succeed. 어, 잠깐만. Sorry. 여기가 아니고 여기다. Excuse me. 어, 그래요. <clears throat> 여기를 못 봤네요. 지금. 자, 여기 대시 일 번 대시고 그 다음에 여기 대시 이 번 대시고 이렇게. 음. <clears throat> 그래서 무언가가 불가능하다 아니면 네가 어, succeed 성공할 수 어, 없을 거다라고 정말로 네가 믿으면 <clears throat> 이라는 거지. 음. 어, <clears throat> 자, then 그러면은 어, <clears throat> 어, trying to convince yourself otherwise. 여기 ing가 주어지. 이거 하는 것은 이거 할 수 있다. 자, 증가시킬 수 있다. 너의 anxiety를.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실제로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아, 이 doesn't가 동사 이 번, 얘가 동사 일 번. 음. <clears throat> 음. 어, 이랬을 경우, 불가능하다고 생각되어질 경우, 자, trying to convince. 자, try to 하면 이제 노력하는 건데, convince 뭡니까? convince가?
그게
어, 설득하다지. 어. 자, 너 자신을 그렇지 않다고. 여기서 otherwise는 거기다 적어놔. 그렇지 않다고. 그 반대로란 뜻이야. 어, 그렇지 않다고 어, 너 자신을 설득하려고 어, 노력하는 것이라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렇지 않다는 건 무슨 말이야? 불가능하지 않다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아, 가능해, 가능해. 그럼 긍정이야, 긍정. 지금 너무 긍정적인 게 별로 안 좋다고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 그지? 근데 이런 반대라는 것은 이런 거. 라고 너 자신을 설득해버리는 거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런 거. 이게 <clears throat> 오히려, 그치? 어, 뭐 한다? 너의 anxiety, 뭔가 불안감, 불안감을 뭐 할 수 있다? 증가시킬 수 있다는 거지. 어, 뭔가 그 목표에 그걸 계속하면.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실제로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데요. 음. <clears throat> 계속 어, 너무 긍정적으로 해버리면 음. 됐지? 어. <clears throat> 그래요. 자, 아무튼 음, 너무 긍정적인 것도 조금 어, 그렇죠. 적당히 해야지. 현실적인 걸 해야지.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therefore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어디까지냐면 여기 remember 앞까지. <clears throat> 음, 어. <clears throat> 이게 목표 달성을 위한 최선의 방법이라고 나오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목표 <clears throat> 달성을 위한, 좀 길어요. 최선의 방법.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지금 어, 목표를 하기 위해서 어, 어떻게 했냐? 한 번에 하나씩 이렇게 한다 그랬지? <clears throat> 그러므로 여기 빈칸 또 나왔지? 아까 위에 however가 나왔었지? 그래서 <clears throat> 잘 보시고 어. <clears throat> 그러므로 sometimes 때때로 자, 최고의 방법, 이게 주어지. 그다음에 is가 동사지. 자, 이거 하는 <clears throat> 최고의 방법. 음. 아, 그래서 자, accomplish 하면은 뭐 달성하다 이런 거지. 어, 뭔가 힘든 어려운 목표, objective. 여기서는 목표. 음. 어, <clears throat> 이게 형용사로 이제 객관적인 그런 것도 있지. 자, 어쨌든 간에 힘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은, 최고의 방법은 때때로 자, 뭐 하는 것이다? Is to stop thinking. 자, that it is possible. <clears throat> 자, 이거라는 것을 뭐다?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생각하는 것을 멈춘다라는 거지. 아, 아, 할 수 있어. 그래, 긍정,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그러니까 뭐야 지금 이게? 뭔가 어려운 거 할 때, 어려운 거. 어. 어려운 목표를 할 때 그게 이제 가능하다라는 생각, 어, 그런 걸 멈추고 <clears throat> 자, stop ing 멈추고 어 그리고 <clears throat> 그냥 just take things one step at a time, 한 번에 하나씩 그냥 하는 것이다. 그 테니스 선수가 한 것처럼 한 번에 하나씩 그냥 하는 거라. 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제 그 목표에 집중해서 아, 할 수 있어 그게 아니고 그냥 한 번에 하나씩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이렇게 어, 하는 거래요. 음, 어려운 그거를 이제 해결해 나갈 때. <clears throat> 음, 여기 동사 원형 일 번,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이 번. 어, <clears throat> 다음에 여기 stop 나오고 ing 하는 것을 멈추는 거. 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one step at a time 한 번에 이런 거. 음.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이렇게 해라라는 건데 어, 맨 마지막 부분이 주장이네요. 주장. 예, 필자의 주장인데요. <clears throat> 자, remember 기억해라. Focusing too much on the 자, 빈칸에 들어갈 게 답이 이 번 하고 일 번인데 자, 그, 그 일 번, 그러니까 이 번하고 일 번. 음. Too much on on the goal can prevent you from achieving uh, the thing you want. 자, 기억 어, 해라. 자, <clears throat> 너무 많이 이 목표에 너무 많이 이렇게 집중하는 것은 자, prevent A from ing. 아, prevent A from ing. 자, 뭡니까? <clears throat> A가 ing 하는 거를 막다죠.
어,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목표에 너무 그하는 것은 너로 하여금 이거 하는 것을 막, 자, 달성하는 거지. 근데 어떤 것? 네가 원하는 그것을 달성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 음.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너무 그거 하지 말라 이거지. Forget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여기서 그것은 그 목표를 그냥 잊어버려라. 그냥 just hit the ball. Hit the ball and run. 그쵸? 그냥 이렇게 때리고 가라. 음. 그래서 한 번에 하나씩 이렇게 하는 게 어, 목표 달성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씩 step by step으로 하는 게 어, 어려운 목표를 달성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음. 뭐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그래요. 음, 음.
따라라라가.